자, 집중. 이번에는 따라합니다. 옛사람, 새사람,
옛사람 새사람
영적 싸움.
영적 싸움.
아멘.
아멘.
혼자 읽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칠 세 시작.
옛사람 새사람 영적 싸움 하라.
우와. 혹시 또 읽을 수 있는 사람 있나요? 우리 세연이 형아도 해볼까요? 또 누구 재성이 해볼까요? 시작.
옛사람 새사람 영적 싸움을 하라.
아멘. 그리고요, 서-, 선생님들은 이 느낌이 오는데 하나렘에서 이번 주 외울 요절이 이거예요. 방주. 영적 싸움 하는 거는, 어, 영적 싸움 하는 거는 방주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전부 다 재앙의 물결이 막 오는데 거기서 야! 수영을 좀 더 빨리 해봐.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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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완전 빨리 한다고 빠져나올 수 있어요, 없어요? 어, 재앙의 물결이 올 때는 제일 빠른 길이 방주 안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가 월화수목금 살아보지 않은 미래 속에 분명히 저주와 재앙이 나를 삼키려고 할 때 있을 거예요. 그때는 어디로 들어간다? 방주. 저주 재앙 속에 들어가가지고 네가 잘했니? 이거는 네가 잘못했니? 네가 그렇게 했으니까 이렇지. 계속 따지고 있으면 재앙 물 먹고 이렇게 이렇게 죽게 돼요. 빠져나와야 돼요. 빠져나와서 그리스도 방주에 타고 그리스도 먹고 그리스도로 나를 자꾸 복음화 시키면 저주 재앙은 힘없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이고 이쪽으로 가버렸네. 영적 싸움의 내용이었습니다. 따라합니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방주를 만들되
방주 안에 뭐 있는지 보세요. 그, 그 안에 칸들을 막고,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어, 방주 안에 칸이 막혀 있어서 이 동물이 저 동물을 해치지 못해요. 방주 안에만 들어가면 안전해요. 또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역청은 엄청 방수 잘 되는 거여서 저주 재앙의 홍수 물결이 한 방울도 들어올 수 없어요. 이렇게 방주 안에 그리스도 복음 안에 들어가서 그리스도 복음 먹고 마시고 있으면 저주 재앙은 지나가요.
그동안 나는 영적 싸움 잘하는 사람으로 엄청 파워가 복음 파워된 사람으로 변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에도 이 말씀 누리기 바랍니다. 원래 우리는 원래에 나가 있어요. 어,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원래의 나는 하나님 형상. 하나님 형상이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다른 사람도 사랑하고 하나님 형상끼리 만나서 이룬 가정은 행복하고 자녀들도 하나님께 예배하고 엄마 아빠도 예배하고 서로 사랑하고 도와주고 보호하는, 그래서 세상 모든 것까지 다스릴 수 있는 완전한 축복 받았어요. 이게 원래 우리 거예요. 그런데
사단내가 속았어요.
근본 문제, 불신앙, 하나님하고 끊어졌어요. 하나님하고 끊어진 순간 내 생각 따라, 내 기분 따라, 어, 내 성질 따라 살기 때문에 저주, 재앙을 가지고 온 사단하고 딱 붙어 살아요. 하나님 떠나버린 사람은 힘 없어요. 그리고 말도 지 마음대로 안 맞아. 어제는 이 말 했는데 오늘은 이 말하고 하나도 안 맞아. 하나님하고 떨어진 사람은 실력도 없어요. 뭐 잘 못하는데 날마다 큰 소리 쳐요. 하나님하고 끊어진 사람은 괜히 딴 데 가서 시비 걸어요. 목소리 큰 사람은 큰 목소리로 시비 걸고, 목소리 작은 사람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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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작깨작 하면서 내가 니보다 더 잘하지 뭐 하면 또 시비 걸고, 하나님하고 준 행복이 없으니까 계속 시비 걸어요. 그리고 싸움 일어나요. 그러니까 하늘도 다스려지지 않고 하나님이 다스려야 되는데 하나님하고 끊어졌으니까 땅도 다스려지지 않고 돈도 다스려지지 않고 내 몸인데 건강도 다스려지지 않고 와르르 다 무너져 버렸어요. 무너져서 갇혀 있어요. 흑암, 혼돈, 공허. 이 나라에, 마귀 나라에 들어가 버렸어. 머릿속에는 깜깜해요. 하나님 몰라요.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어요. 하나님 말씀 들어도 집중 안 돼요. 말씀 들었는데 여기 담아지지 않아요. 뭐 자꾸 잊어버려요. 그 살아갈 때는 말씀 버리고 자기 성질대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인생 사는 동안 계속 지옥하고 연결되어서 나도 고통당하고 다른 사람도 고통스럽게 하는 열매가 계속 나와. 그리고 묶여 있어요. 자기 생각이, 자기 실력이 저주 재앙하고 묶여 있어. 이런 사람 누구랑 딱 붙어 살지?
사자.
어, 마귀, 난 네가 너무 좋아. 네 마음에 딱 붙어 있을 거야. 네 귀에 대고 계속 속삭이고 네 마음에 내가 들어갈 거야. 나는 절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하고 마귀랑 딱 붙어 있어요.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마귀가 꼭 껴안고 내 머리도 계속 콕콕콕콕 찔러요. 응, 괴롭히고 내 마음도 막 찔러요. 손과 발도 내가 훌륭한 일 하고 싶지만 마귀가 자꾸 건드려가지고 엉망진창되게 만들어요. 이게 사단 나라예요. 성경 말씀에 보니까 이 상태가 너희 아빠가 마귀다. 네가 마귀 거야. 마귀 거 그대로 물려받았어. 그래서 하는 게 하나님은 못 찾으니까 우상한테 계속 가서 우상을 섬겨요. 그리고 우상한테 가서 쉬어요. 우상 문화에, 불신앙의 말, 불신앙의 생각, 불신앙의 작품들 옆에 가서 계속 쉬어서 그걸 계속 빨아들여. 그러니까 빛이 안 오고 어둠이 자꾸 들어오니까 어느 날, 어느 날, 어, 나 왜 이렇게 우울하지? 어느 날, 어, 난 원래 안 이랬는데 성격이 왜 이렇게 되었지? 그러다가 몸이 커지면서 몸에까지 이상해져요. 그리고 이 몸으로 하는 일이 자꾸 문제를 일으켜. 이렇게 사는데 이 사람은 영적인 책에 보니까 지옥 백성 다 살고 나면 지옥으로 오기로 예약된 사람 지옥 가요. 그러면 이 사람의 영이 지옥 가면 이 사람 따라다니는 흑암은 어디 가지? 그 자녀에게 가기로 그 다음 코스 예약되어 있음. 평생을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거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은 것 같아요?
안 좋아요.
어, 진짜 안 좋아요. 여기에다가 박사 가운 입으면 박사인데 속은 이래요. 옛사람. 여기에다가 공부 많이 해서 의사 가운 입으면 의사인데 그 사람의 스케줄은 이렇게 돼요. 여기에다가 아, 연예인 되어서 연예인 시험 치고 통과해서 댄스도 하고 막 하면 연예인 될 수 있는데 이 코스로 가요. 이 코스로 가다가 나중에 영적 문제에 시달리다가 사고 치는 사람도 엄청 많아요. 여기서 빠져나와야 돼. 이게 저주 재앙인데 여러분 저주 재앙이니까 빨리 빠져나오세요. 달리기를 해봐요. 달리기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보세요. 공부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어, 어떻게든 빠져나올 수. 이름이 지옥에 딱 새겨져 있고 지옥하고 이 사람하고 완전 끈끈하게 딱 붙어져 있어요. 빠져나올 수 없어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 직접 열어주셨어요. 우리가 이 상태로 하나님께 가면 바로 죽어요. 죄인이라서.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거든. 그 죄인인 사람한테 하나님하고 바로 맞닥뜨리면 바로 타버려 죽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셨어요. 죄인된 우리에게 죄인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 오셔서 하신 일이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셨어요. 뚝딱뚝딱. 그래서 참 선지자. 죄인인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믿어지고 말씀 잡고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참 선지자. 마, 나는 세상에 잘 먹고 잘 살라고 온 거 아니야. 많은 사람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왔어. 어린 양으로 오셨어요. 제 제물로 오셨어요. 제 문제를 해결하는 나의 제물로. 내 이름을 여기서 빼내주시려고 오신 나의 참 제사자. 그리고 지금도 왕 노릇하고 있는 사단. 바로왕 시대에 바로왕하고 그 부하들을 다 장악했던 그 사단이 지금도 살아서 이제는 미디어 문화를 가지고 우리 마음과 생각에 사단 메시지 계속 팀 사역하고 사단의 순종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서 사단 메시지 전달하는 인생을 잡고 있는 마귀를 박살내시려고 오신 분이 참 왕 예수님이에요. 이 말씀은 예배 시간에 들은 사람만 알 수 있어요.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예수님이 내게 오시면 이 어둠이 떠나가고 이 저주와 재앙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게 오시며 내 안에 내 손을 잡고 가는 모든 곳에 예수님의 빛이 비추어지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지금 나의 주인으로, 내 인생의 주인으로, 우리 집의 주인으로, 나와 관계된 모든 곳의 주인으로 예수님 영접할까요?
네.
하늘의 예수님, 보좌의 예수님 내게 오시면 좋겠나요?
네.
나는 예수님 필요한가요?
네.
진짜 필요해요?
네.
그러면 예수님 들어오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이제 고백합니다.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우리 집에 주인으로 들어오세요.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우리 집에 주인으로 들어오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말씀에 성경책에 분명히 약속했어요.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지 상관없이 예수님 이름 부르면 옛사람 아니고 어, 저주 재앙에서 빼내고 새 사람 되게 하셨다 하셨어요.
새 사람.
성경 말씀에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의 자녀다. 옛날 것은 지나갔다. 새 것 되었다. 혼자 두지 않는다. 같이 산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셨어요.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와서 우리가 우리 집이 저주와 재앙에서 빠져나와서 이제 하나님의 성전 되었어요. 어, 따라합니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나는 하나님 자녀다.
어, 하나님 천국책에 내 이름 써 있어요. 그리고 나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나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내 생각 따라가지 마세요. 말씀 따라가세요. 알겠지요? 이번 주에 받은 응답 중에 하나가 어, 선생님이 옛날에 이랬으니까 오늘도 이럴 거야. 이런 생각에 딱 앉아있는 거야. 거의 저주 재앙에 앉아있는 거 똑같아요. 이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여기서 어떤 일 하실까? 이렇게 생각하며 하나님이 일하시는데 과거의 상처를 자꾸 끌어당겨 와서 오늘에 적용하니까 그 상처가 힘이 생기는 거야. 나 또 힘이 없게 해야 되지요. 과거 상처, 과거 경험, 옛날에 실패했던 거 끌어오지 마세요. 오늘 따라 오늘 성령께서 새롭게 인도하고 계신다.
오늘 성령께서 새롭게 인도하고 계신다.
아멘. 그리고 내가 열심히 해서 이루는 인생 아니라 기도 응답.
기도 응답 받는 인생이에요. 맞아. 여기 성령 내주 하나님이 오시는 거예요. 우리 가는 길에는 사탄 결박. 사탄은 밟으라고 주신 거예요. 어구 사탄 너도 너도 무서워할 거 하나도 없어요. 어, 사탄은 따라합니다. 너는 예수님이 머리 박살 냈잖아.
나는 예수님이 머리 박살 냈잖아.
어, 어떤 데는 귀신처럼 무서운 꿈으로 선생님 찾아온 적도 있었어요. 그때 막 그 파워레인저처럼 그렇게 치열하게 안 싸워도 돼요. 딱 정체를 보고 너 사단이지. 어, 너 귀신, 귀신을 덮어쓴 사단이지. 예수님이 너 박살 냈잖아 하고 딱 확인하면 스르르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 자녀는 어떻게 영적 싸움하냐? 천사 도움.
천사도음.
하나님 말씀 성경에 보니까 천사 한 명이 빰빠밤 하고 천사가 한 명 나타났는데 큰 최신 무기던 군인 십팔만 오천 명이 하룻밤에 싹 끝나버렸어요. 천사가 한 명만 떠도. 천사가 한 명 뜨면 죽이려고 길길이 날뛰던 그 왕이, 헤롯 왕이 끝. 천사가 한 명 뜨니까 으르르 하고 잡아먹으려고 덤비던 사자들이 다 암 입도 못 열어. 다니엘한테서는. 천사가 한 명 뜨면 그래요. 근데 그 천사는 하나님 자녀 있는 곳에 우리한테 천사가 도와요. 그러니까 겁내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천사가 돕는 사람. 또 우리는 천국 백성, 보좌랑 연결된 사람. 그래서 목사님들이 기도 가르쳐 주셨지요. 지금 보좌의 축복이 천사를 통해 시공간을 초월하여서 이삼칠의 빛까지 비추는 그 축복이 나에게 임해주세요. 기도했지요. 그 기도 누리면 우리가 천국 백성이라서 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사는 인생은 똥만 누고
세계복음화.
어, 똥만 누고 가는 인생 아니고 세계 복음화, 영원한 작품 되는 겁니다. 이게 이번 주에 우리가 누릴 영적 싸움의 내용이에요. 영적 싸움 하라 하니까 야 사단 팍팍팍 빠빠빠 영적 싸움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그거 육신 싸움이에요. 어? 제가 오늘 사단의 거짓말 속에서 나를 놀리네. 야, 니 이리 와. 팍팍팍 이거 아니고 그거는 육신 싸움이에요. 우린 사람하고 싸우지 않는다. 사람 뒤에 여기 보세요.
사람 뒤에, 나무 뒤에 숨어서 사단이 뭐예요? 거짓말 메시지 하고 있지요.
숨었어요.
어, 그 메시지에다가 복음으로 정통으로 말하는 거예요. 너는 사단이지. 네 말대로 되지 않아. 하나님이 말씀하셨어. 나는 하나님 자녀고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내 기도에 하늘 보좌의 문이 열리고 천사가 일하고 사단 너는 힘없이 무너지게 되어 있어. 나는 이걸 믿어. 이게 영적 싸움이에요. 조용하게 영적 싸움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내 마음에 내 성격에 오랫동안 자리 잡고 있던 사단의 망대가 그리스도 복음으로 와르르 무너지는, 또 하나의 흑암 망대 무너지는 축복된 날 되기를 바랍니다. 완전한 복음 주신 하나님께 영광. 자, 기도할게요. 기도 손. 우리가 지금 기도하면 힘센 천사가 기도 받아가지고 천국에 갖고 올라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기도 왔어요. 와르르 부을 때 저, 어, 저, 저 민기 기도 어디 갔노? 어, 안 보이면 안 되겠지요? 그러니까 딱 기도 딱 손잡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신 구원이
완성하신 구원이
나의 뇌에 새겨지고
나의 뇌에 새겨지고
내 삶에 뿌리 내려서
내 삶에 뿌리 내려서
새 사람의 축복으로
새 사람의 축복으로 영적 싸움
영적 싸움 승리하게 해주세요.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영적 싸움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나가? 우리 엄마 잘.
오늘은 김세연 어린이에요.